오늘은 정지상과 김부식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정지상이는 시를 잘 썼고 김부식이는 어, 문을 잘 썼어요. 그랬는데 정지상이가 어느 날 시를 썼는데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 그래서 김부식이가 달라고 떼를 썼지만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에 앙심을 품고 어, 어느 날에 묘청의 난이 일어났는데 김부식이는 보수파로 진압하는 입장이었고 어, 정지상이는 진보파로 어, 묘청의 난에 가담한 입장이었었거든요. 그런데 김부식이가 어, 그때 정지상이를 잡아서 바로 죽여요. 어떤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죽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김부식이가 정지상이를 질투하는 마음 때문에, 시기 질투하는 문학적인 질투 때문에 죽였다 이렇게 소문이 있었어. 그런데 어느 봄날 김부식이가 시를 쓰게 됐어요. 어, 늘어진 버드나무를 보고 버드나무 천가지가 푸르고 복숭아꽃 만송이가 붉구나 이렇게 시를 썼어요. 그랬더니만 공중에서 갑자기 김부식이 뺨을 탁 때리면서 야, 너는 그걸 시라고 쓰냐? 천가지인지 만송인지 그 하나하나 세어본겨? 그러면서 시라는 것은 그렇게 쓰는 게 아니요 하면서 하는 말이 어, 버드나무 갈래갈래 푸르고 복숭아는 복사꽃은 점점이 붉구나. 그렇게 쓰면 될 것이지 그게 시냐? 이러면서 아주 그냥 또 놀리더라는 거예요. 죽은 사람한테도 또 이기지를 못했어. 근데 또 어느, 어느 해 가을에는 김부식이가 화장실 들어가서 볼일을 보는데 옛날에는 변비가 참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변비 때문에 굉장히 힘을 주고 있는데 얼굴이 빨개지도록 힘을 줘도 볼일이 잘 보아지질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정지상이가 나타나가지고 김부식이의 거시기 음낭을 잡아다니면서 야, 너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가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김부식이가 어, 힘주다가 얼굴이 빨개, 빨개진 건데도 앞산에 그 빨간 단풍들이 내 얼굴을 비춰가고 빨갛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사하죠 그거는. 그랬더니 이제는 음낭을 더 잡아다니면서 야, 이 가죽 가방은 뭐하는 물건이냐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김부식이가 화가 나가지고 가죽 가방 뭐하는 물건이냐고 물어보니까 야, 니네 애비 니네 할아비는 그러면 가죽 가방이 아니고 철가방이냐? 이렇게 쏴댔어요. 그랬더니 정지상이가 자기 조상까지 어, 욕하는 김부식이를 보고 음낭을 더 꽉 쥐어갖고 죽었다고 해요. 이게 진짜는 아니고 사람들이 전해져 내려오는 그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이규보의 그 백운소설에 기록을 해놔서 오늘날까지 전해져 내려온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본문에는 정지상의 그 송인을 풀어서 해석해 드리겠습니다.